안녕하세요, 착한형 호이군입니다. 오늘 어, 굉장한 차량 가지고 나왔습니다. 빅토리사의 매그넘이라는 차량입니다. 보시죠. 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어, 할리 데이비슨으로 치면은 약간 씨브이오 개념의 차량입니다. 백구십오 번째 만들어진 차량이라고 해서 저기 보시면 백구십오라고 지금 써져 있거든요. 넘버 백구십오. 그죠? 한정판 모델이고, 네, 매그넘이라는 차량입니다. 천팔백삼십 씨씨의 엔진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죠. 연식은 이천십오 년식이고 적산거리가 이천삼백 킬로미터밖에 되진 않습니다. 그리고 신차가가 무려 삼천육백오십만 원에 달하는 바이크죠. 또 차량의 특징들을 하나하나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우선 이 차량의 가장 특, 특이한 부분이요, 바로 앞에 휠이 있습니다. 크롬 휠인데 이 휠이 이십삼 인치로 바꿔놨어요. 순정휠에서 이십삼 인치로 바꿔놔서 앞에 휠이 어마무시하게 큽니다. 거의 뭐 bagger 스타일의 휠에 가까울 정도의 그런 사이즈를 자랑을 하고 있죠. 얼핏 보면 네, 아까 이제 울트라나 뭐 약간 로드글라이드 정도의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아무래도 이제 빅토리 차량이기 때문에 이 차량의 어마무시한 기술력들과 그리고 이제 현대에 최적화되어 있는 그런 바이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무게가 굉장히 많이 나가기 때문에 바이크를 어느 정도 숙련이 된 사람들이 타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할리 데이비슨과 비교를 굉장히 많이 할 수가 있겠는데, 할리 데이비슨을 생각을 하신다면은 저 할리 데이비슨의 그런 이제 울트라나 로글 모델들이 약간 좀 식상하고 지겨워졌다, 조금 더 색다르고 남들과는 다른 퍼포먼스를 예, 나타내고 싶다라고 생각이 든다면은 바로 요, 어, 빅토리의 매그넘 차량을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가성비적인 부분에 있어서 확실히 조금 더, 어, 할리보다는 뛰어나다라고 생각이 드는 게, 들어가 있는 자재라든지 그리고 기술력들이 한층 더 위에 단계에 있는 바이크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제가 이 차량을 타보고 느낀 부분인데 굉장히 편안하고 그리고 조금 더 안정적이고 진동이 무엇보다 적더라고요. 뭐 그런 부분도 생각을 한다면 또 할리와는 완전 다른 그런 감성의 바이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스피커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저기 보시면은 네, 스피커가 좌측 우측에 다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그러면 이 오디오 네, 기능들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키 on 하고 나면은 이 버튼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이쪽에서 왼쪽 위에 있는 모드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이제 오디오가 활성이 되죠. 첫 번째, 네, one은 악스선, 악스선으로 핸드폰을 연결해서 네, 음악을 들을 수 있는 타입이고요. 그리고 한 번 더 누르면 유에스비 타입입니다. 이 안에 지금 유에스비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그렇죠, 네, 이런 식으로 볼륨 조절을 조금 더 키워보면
안개비가 좀 풀이 생기긴 하는데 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오케이. 네, 그 다음에는 이렇게 또 라디오, 네, 라디오가 또 들을 수가 있겠고요. 네, 그 다음에 에프엠 구십구 점 구, 네, 에이엠까지 네, 이렇게 네, 라디오와 음악을 들을 수 있도록 세팅이 다 되어 있다라는 거. 네, 그리고 어떻게 보시면 엘이디가 또 튜닝이 되어 있죠. 하얀 색깔 엘이디가 굉장히 멋스럽습니다. 근데 오디오가 뭐 진짜 겁내 빵빵해요. 오디오 사운드가 그렇게 막 뒤쪽에도 있는 것도 아니고 앞에만 양쪽에 있는데도 아, 오디오의 음질이 어, 일반 바이크의 음질하고는 사뭇 다른 아주 고급의 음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사이드 박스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사이드 박스는 네, 지금 열려있는 상태입니다. 이걸 눌러서 이렇게 열어주시면 되고요. 네, 굉장히 큰 사이즈의 사이드 박스 볼 수가 있습니다. 순정 상태의 박스고, 근데 배선이 연결되어 있네. 아, 여기에 유에스비 음악을 들을 수 있는 유에스비 선이 여기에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네, 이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네, 그리고 여기 매뉴얼 책자가 뒤에 들어가 있다는 거 참고를 하시면 되겠네요. 자, 다음으로 머플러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머플러 같은 경우는 스트리밍 이글 제품이 장착이 되어 있어요. 양발로 장착이 됐기 때문에 배기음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머플러 같은 경우는 지금 구현이 현재는 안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거를 등록을 하시게 되면은 저희가 구조 변경까지 해서 출고를 해드릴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그 부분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뒤쪽 라인이 여기서 보게 되면은 약간 예술에 가까운 그런 디자인이에요. 여기서 한번 비춰보시죠. 이쪽에서 딱 비추게 되면은 양쪽 saddle백과 뒤쪽 휀다가 떨어지는 라인 자체가 굉장히 각이 있고 예쁩니다. 어떻게 이런 디자인을 뽑아낼 수 있는지. 그리고 이 가운 쪽의 미등, 와, 이런 디자인을 채택하는 게 빅토리가 약간 감각이 있는 것 같아요. 실제로 지금까지 봤던 그런 아메리칸 중에서 가장 현대적이고 가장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에 또 아메리칸의 특-, 고유의 특성들은 고스란히 담아낼 수 있는, 네, 굉장히 현대적인 아메리칸 스타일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멋있습니다. 그죠? 그리고 이제 시트도 뒤쪽에 tandem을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지만 좀 불편해 보긴 합니다. 그래서 하지만 운전석 같은 경우는 척추를 정확하게 받쳐줄 수 있는 이 시트 디자인 굉장히 훌륭하고요. 그리고 앞에 라이트 부분 한번 볼까요? 와, 그리고 라이트 부분이 네, 뭔가요? 이 <laughs> 디자인은 와, 약간 기차 앞머리 같기도 한 것이, 네, 가운데 네, 엘이디 일, 이, 삼, 사, 사 학년인가요? 네, 엘이디 네 발과 위쪽에 이제 상향등까지 굉장히 멋있는 라이트 형태를 구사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양쪽에 깜빡이 라인 역시도 굉장히 날카롭고 전체적으로 각이 있어요. 실제로 이 각 부분들이 와, 정말 멋있죠? 정말 공격적인 디자인의 네, 아메리칸 타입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엔진 가드까지 네, 완벽하게 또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사고라든지 그런 부분들, 네, 바이크 데미지 염려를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시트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
네, 앉았을 때는 이런 느낌입니다. 와, 그리고 발판이 뭔가요, 이 발판? 이거 어마무시하게 큰 발판은 뭔가요? 한, 발 사이즈 한 삼백팔십 정도도 거뜬히 <laughs> 밟을 수 있는 정도의 발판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편안하고요. 발판이 하이에이 peg를 설치를 하지 않더라도 충분히 발을 뻗는 자세까지 연출이 가능한 아주 훌륭한 발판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정말 편합니다. 그죠? 그랬을 때는 이제 이런 느낌의 주행을 할 수 있다는 거. 네, 뒤에 척추도 정확하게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타는데 편안합니다. 편하고 앞에 시야도 얼핏 보면 앞에 굉장히 높아서 잘 안 보일 것 같지만 굉장히 시야성도 뛰어납니다. 잘 보이고요. 앞에 스크린이 그렇게 연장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주행풍은 어느 정도 얼굴을 받을 수 있겠지만은 내 앞쪽에 계기판이까지 올라와 있기 때문에 충분히 주행풍을 많이 막아줄 수는 있다는 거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대망의 시동소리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키 on. 네, 적산거리가 이천사백 킬로미터. 거의 뭐 세워놓고 안 탄 바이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이천사백 킬로미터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할게요. 오케이. 쓰리, 투, 원, 고! 네, 와우. 굉장한 사운드죠? 네, 그렇게 너무 크지도 않고 그렇다고 작지도 않은 천팔백 씨씨 엔진의 힘을 고스란히 느낄 수 있는 그런 사인, 사운드의 네, 배기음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훌륭함, 이 정도면 굉장히 훌륭한 것 같아요. 그죠? 소리까지 멋있어. <laughs> 자, 그러면 이제 소모품하고 네, 하자 내용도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할게요. 네, 일단은 소모품은 이게 이천사백 킬로미터밖에 안 탔습니다. 그냥 새 거예요. 앞타이어도 새 거고, 패드도 새 거고, 뒷타이어도 새 겁니다. 소모품에 대해서는 네, 전혀 염려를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이천사백 킬로미터 그냥 세워놓고 이분이 이 차주분께서 바이크를 여섯 대를 가지고 계신 분이에요. 그냥 비싼 오토바이는 종류별로 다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거의 타지 않고 그냥 보관만 하시다가 한 번씩 진짜 한 번씩 타고 나가시는 정도로만 운행을 해주고 한 번씩 시동만 걸어주던 상태라고 하시더라고요. 무빵입니다. 넘어진 적이 없습니다. 네, 어디 하나 넘어진 적이 없는 그냥 뭐 신차 그대로의 상태라고 보셔도 될 것 같은데, 아무래도 세월이 있다 보니 여기저기 좀 긁힌 데는 있어요. 넘어진 적은 없다고 하셨는데 가방 이런데 아마도 빵이 크다 보니 네, 보시면은 네, 지나가다가 좀 긁히신 것 같아요. 주차하다가 긁혔을 수도 있고요. 근데 머플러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훌륭하게 깨끗하네요. 여기 머플러에도 뭐가 콕콕 찍혔던 느낌이 있습니다. 네, 넘어진 적은 없다고 하셨는데 네, 여기 보니까 콕콕 찍혔던 부분들은 있네요.
반대편도 한번 보시죠. 네, 반대편 박스는 아주 깨끗한 상태 네, 보여주고 있고요. 네, primary 커버 역시 아주 깨끗합니다. 네, 그리고 엔진 가드, 엔진 가드 역시 아주 깨끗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네, 브레이크 레버나 백미러 끝부분들 모두 다 아주 훌륭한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은 네, 거의 뭐 흠을 잡을 곳이 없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정리하도록 할게요. 빅토리의 매그넘 한정판 모델입니다. 백구십오 번째 생산된 모델이고요. 이 차량의 신차 금액은 삼천육백오십만 원입니다. 보시다시피 머플러 옵티 튜닝이 되어 있고요. 휠이 또 이십삼 인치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구조 변경을 해서 출고가 될 예정이고요. 이 차량의 판매 금액은 이천육백만 원입니다. 신차가에 비한다면 거의 천오십만 원이 저렴한 상태인 거죠. 적산거리가 이천사백 킬로미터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메리트 있는 차량이라는 거 참고를 하시면서 네, 빅토리 매그넘 모델도 한 번쯤 고려해 보시기를 바랄게요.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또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안녕.